안녕하세요. 우리말 바로 알기의 첫걸음 언어운사의 이진주입니다. 오늘 확인할 문제는 지난주에 소개됐던 사자성어인데요. 춘풍화기, 양춘화기, 춘화경명 중 봄날의 화창한 기운이라는 뜻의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일 번의 춘풍화기입니다. 따스한 봄날의 바람과 화창한 기운을 나타내는 말로 봄날의 화창한 기운이란 뜻을 가진 춘풍화기가 이번 문제의 정답입니다. 양춘화기는 따뜻한 봄의 화창한 기운을 뜻하는 사자성어이고, 춘화경명은 봄날이 화창하고 산수의 경치가 맑고 아름다움을 뜻하는 사자성어입니다. 시험 끝났다고 집에 박혀있지만 말고 친구와 함께 봄꽃공원으로 나들이를 가는 것은 어떨까요? 날씨가 더 뜨거워지기 전에 춘풍화기를 한 번쯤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중간고사가 끝나고 시험 결과에 조마조마하고 있을 학우분들 많으실 텐데요. 작성한 답안이 모두 정답이길 기도하면서 이번 주 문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정답은 다음 주에 공개됩니다.